이 또한 지나가리라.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전도서 7장 14절. 짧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계절이 바뀌는 것을 무수히 보았다. 일에 골몰하다가 문득 고개를 들어보면 계절이 벌써 지나있고는 했다. 그렇다. 그렇게 변함없이 세월은 지나가고 있는 것이다. 인생의 곤고한 날들을 지내다 보면 이 나의 고통은 끝이 없어 보이는 경우가 있다. 때로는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에 절망에 빠지기도 하고, 비겁한 마음으로 평생을 도망자로 살기도 한다. 그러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견디다 보면 어느덧 그 고통이 저만큼 지나가고 그 고난의 뒤편에 훨씬 더 강한 단단한 사람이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우리의 인생의 고난은 다른 모양의 은혜이다. 과정은 과정이고 다 지나가는 것이다. 좋은 날도 아픈 날도 이것도 저것도 다 지나가는 것이다. 결국 우리의 모든 인생도 다 그렇게 지나가는 것이다. 친구여, 이 모든 것이 지난 후에 우리 모든 사람이 주 앞에 서게 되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위해 준비하는 것이 왜 마땅치 않겠는가?